네, 사장님.
여보세요.
네네.
그 하나 달았는데도 페달이 좀 가벼워졌어.
네네. 페달 가벼워지고.
올라올 때 그 고속도로로 뛰어보서 할 때보다 저는 좀 느낄 정도로 가벼워졌어.
네네네. 아, 느낄 정도로 가벼워졌어요.
어,
근데 일단 하나만 해도 효과 있는 건 저희도 알고는 있는데, 예, 효과를 보시나 해서.
그, 어, 어, 하나만 해도 이게 진짜 있네. 아, 참 나중에 하나 더 추가로 달든지 해야지.
네.
두 개, 두 개 달면은 훨씬, 훨씬 나을 거 아니야.
알겠습니다. 네. 네, 지금 두 개 달 수 있는지 확인도 한번 해볼 텐데요.
두 개 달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.
아, 그래요?
안쪽에다가 하나 더.
안쪽에도 하나 더 다시면 또 낫죠?
예. 그럼 나중에 이걸 개보고 이제 돈 들여 달으라고 그래야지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, 수고해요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예.
네네.
여보세요?
예, 안 그래도 전화 드리려고 했는데.
<laughs>
아유, 고맙습니다, 사장님.
아이, 고맙게. 지금 고속도로 타고 지금 또 서천으로 가고 있어요.
네. 아, 내려오고 계세요?
예.
예.
근데 차가 많이 좋아졌어요.
많이 좋아졌죠? <laughs>
예. 아니, 딱, 그러니까 리터당 10km 이상이 찍히더라고, 여기에, 너도.
아, 그래요? 리터당 10km?
예.
연비 그럼 전에는 얼마나 찍었었죠? 그 제원이 8.3이라 그랬잖아요.
대원이 8.3인데, 요새 예를 들어서 8만 원을 넣으면, 380km 이렇게 찍혔거든요.
어, 네. 네. 네네.
근데 찍히기만 찍혀야지, 물론 더 가겠죠.
네네.
근데 지금은, 8만 원 넣으니까, 500 찍히는 게 아니라 540, 아니 520km, 20km 정도 찍힌다고 보면 돼요.
아, 그래요?
예, 예, 많이 좋아졌어요.
괜찮아졌네. 아유, 고맙습니다.
예. 또 월요일 날 멀리서 장거리 뛰셔야 되겠네.
가야죠, 뭐, 어떻게.
아, 오시는 김에 뭐 구경하면 되지 뭐, 또 관광지인데 뭐.
네. <laughs> 그러죠, 뭐.
내 거 주유소에다가 배를 대놓고 다니거든요.
아, 그러시구나.
예, 그래서 사장하고 친해요.
아, 그러시구나.
예, 예, 그럼 잘 좀 해주세요.
네, 신경 많이 써드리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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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고맙습니다. 네. 네, 사장님.
예, 대표님.
네네.
예, 통과됐습니다.
예, 통과됐죠?
예.
몇 프로 통과했어요?
아, 그 턱걸이 했네요. 15%인데 14% 나왔어요.
아, 다행이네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이게 기간이 좀 짧아서 그런 거고요.
예,
이제 계속 제가 말씀드린 대로 평지나 그 언덕에서 차 없을 때 풀악셀 하면서 좀 타고, 예.
예. 예, 지금 뭐 하루 50km씩 계속 밟았어요, 지금. <laughs> 일주일 동안.
잘하셨어요. 잘하셨어요.
예,
아, 일단은 턱걸이 했고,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그 차는 그 상태로 타면서요.
예, 예,
계속 타주기만 하면 2년 후에 검사 받을 때는 아마 10% 안쪽으로 다 통과할 겁니다.
예. 그렇죠. 점점 좋아지겠죠, 그죠?
예, 그렇게 된단 말입니다.
그 아침에 그 오일교환 했거든요.
아유, 예. 네네네.
그 단골 카센터 가가지고 이제 오일교환 하면서 그 물어보니까 이상하다. 그것도 안 믿어요.
네. 안 믿죠?
그 제품, 그 사장님이 그 좀 제품 좀 취급하라고, 어?
<laughs> 예.
오늘 합격되면은 <laughs> 연락 갈지 모르겠어요.
네. 아, 그러셨구나. 아유, 저도 오늘 그 걱정했었는데.
그러니까요. 지금 뭐 계속 봐가지고 한 10% 정도는 나오더라고요.
예,
그래가지고 월경 하면서 아, 이거 오늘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고.
예, 예, 잘,
그분은 전혀 안 믿어요. 아, 그거 한다고 될 것 같으면 자식하면서 가서, 예, 가셨다 저희는.
그렇게 얘기하죠? 예, 맞아요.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.
그래가지고 아, 이거 오늘 그럼 통과되면은 취급하라고. <laughs>
아, <laughs> 잘 됐고요, 사장님. 그 11톤 차량도 한번 가져와 보세요.
예,
차 틀려질 거니까.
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.
네네. 그때 작업한 게 사장님 볼보 5톤. 이게 몇 년식이었죠? 볼보 5톤이?
16년식.
16년식이었고, 그때 작업을,
차우제 150, 50% 해가지고 150, 예, 150.
아, 맞아. 50% DC 해가지고, 맞아요. 50% DC 해가지고 150만원 정도의 작업하셨었고, 지금 좋아진 게 뭐뭐뭐 있어요? 사장님이 타보니까.
연비는 거의 그렇게 많이 이렇게 차이는 안 나는데 한번 기름 넣으면 한 50km 정도는 더 타는 것 같아요.
네. 아, 한번 기름 넣으면
예, 150리터 주입 시
150리터 주입 시
50km 정도가 더 늘어났고, 예,
50km 정도 더 타고, 차 나가는 건 어땠어요?
차도 예, 잘 나가고 힘도 쓰고
부드럽게 잘 나가고 힘도 쓰고 하죠. 이게 그때 몇 년식이었죠? 볼보톤이?
16년.
16년. 아마 이것도 뭐 검사 맡으면은 이제는 우리 거 많이 진짜 최대한 풀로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,
이거 지난달에 받았는데 2% 나오고.
아, 2% 났어요. 지난달에 검사 2%. 네.
그리고 무엇보다 좋아진 게 요소수가 그전에는 1200km에 한 통 들어갔었어요.
네네. 요소수가 1200km에 한 통 들어갔었는데
한 통. 예, 지금 2200km 타더라고요.
2200km 탄다.
거의 한 40% 정도 좋아진 것 같아요.
그래요.
예, 요소수가 확 줄더라고요.
네네. 요소 확 줄죠.
그만큼 카본이 없다는 거죠.
예. 그렇죠. 그렇게 되는 거죠.
예. 그게 태워주는 게 거의 600km마다 한 번씩 자동 재생돼가지고
네. 600km마다 자동 재생돼서.
재생됐었어요. 전에는.
네, 아, 네네네.
그 지가 DPF 태우는 게.
예.
지금은 그것도 한 1200km?
아, 1200km에 태운다.
왜, 예. 600km 태우던 게 1200.
아, 이런 정보가 되게 필요해요. 600km에 태우던 게 1200km에 태운다.
예, 재생돼. 예, 예.
재생되는 게 엄청 좋아졌네요, 사장님.
예, 그래갖고 저는 만족을 해요.
이렇게 돼버리면, 예, 장기적으로 타게 됐을 때 금액적인 부분도 빨리 세이브가 될 것이고요. 그죠? 그리고 오늘 이 차는 어찌됐든 이 차는 최소 비용으로 해서 일단 일주일 있다가 검사라고 하셨으니까 좀 통과가 됐으면 좋겠는데, 하여튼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해볼게요.
예, 예.
근데 일단은, 네.
그 5톤 차가 진짜 좋은 거는 더 이게 짐을 많이 실어도 브레이크가 뭔 이유에서인지는 모르는데 잘 들어요.
네네네. 브레이크 잘 들죠? 예, 브레이크 규격이 올라옵니다. 잘 들어요, 브레이크.
희한하게.
예, 맞아요.
내가 깜짝 놀랐어요.
그러셨구나.
그거랑 라이트가 또 되게 밝더라고.
<laughs> 예. 맞아요. 그렇게 돼요.
예.
그러니까 신기하죠.
예.
이게 라파 플러스 원이 그런 작용들을 되게 많이 해요.
그래갖고
그러니까 초창기에는 저희가 라파 플러스 원 가지고만 일단 이 사업을 시작을 했거든요. 브레이크 유격이 올라오는 부분, 라이트 밝은 부분, 이런 거 초창기 때 우리 영상 보면 고객분들이 체험을 하시고 그걸 다 얘기해 주셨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차에 일단 뭐 모든 전기장, 자기장 이런 것들도 많이 잡아주고요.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그런 역할들을 해주거든요. 엔진룸 안에서. 그러니까 흡기관에서 가장 역할을 많이 하는 게 어찌됐든 공기를 나눠 분해해서 불완전한 산소라든가 완전산소를 도와주기 때문에 차 기능이 계속 좋아지는 거거든요.
그리고 저 후미등, 그 스몰등이 거의 뭐 한두 달에 한 번씩 나가요.
네네네. 아, 원래?
원래 그 볼보 자체가.
볼보 자체가.
예.
예.
그게 없어졌어요.
그게 없어졌어요?
예. 한 번도 안 나갔어요.
<laughs> 그러니까 이거 지금 사장님하고 저하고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사용 후기잖아요. 사장님 장착한 지가 얼마나 된 거죠, 그게?
3월 28일.
3월 28일, 올 3월 28일 날 장착하고 지금 그동안의 변화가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.
예, 예. 네네.
한 6개월 뭐 좀 돼가는 건데. 그렇게 희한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. 근데 대부분이 이제 타시면서 좋아지니까 전화 좀 달라 그래도 이제 바쁘시니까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, 그래서 제가 한 번 장착하신 분이 추가로 장착 오시면 이제 인터뷰를 좀 해요. 그러니까 어차피 음성만 들어가는 거고 고객분들이 그동안 타보면서 이 차는 이렇게 바뀌었다. 그게 있어야 이 똑같은 차종을 끌고 다니시는 분들이 저거 하면 그렇게 좋아지나? 할 수 있는 거고 의문이 생길 수 있는 거고, 그래서 이런 인터뷰를 잠깐 한 거고요. 요 차는 하여튼 그렇게 해서 작업 끝내고 뭐 시운전은 안 할 테니까 예, 타보시고 나중에 한번 전화, 그 검사 맡으시고 전화 한번 주세요.
아, 그래요. 검사 끝나고.
어찌됐든 지금 세팅값이 좀 부족하고 어차피 내년 봄에 폐차하실 거라고 하기 때문에 뭐 많이 하기엔 좀 그러니까 최소로 해가지고 일단 작업을 해드리는 거니까 일단은 검사가 어떻게 나왔는지 연락 한번 주시면 그것도 참고하겠습니다.
예. 아, 예, 예. 네, 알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.